2024년 청룡의 해가 밝았습니다. 2024년 갑진년은 60년 만에 오는 푸른 용, 청룡의 해입니다. 2023년의 검은 혼란과 막힘이 2024년 푸른 기운으로 바뀌어 밝은 빛을 비추어 줍니다. 갑진년은 갑이 부여받은 여러 상징에 따르면 동방의 나라 대한민국이 이제까지 혼란스러웠던 시기를 벗어나 새로운 희망의 세계로 승천해가는 변화의 모습이 나타나는 한 해입니다. 특히 상승 운을 탄 개인이나 단체는 그간의 숙원이나 문제가 해결되는 결정적 계기가 생기며 희망적 변화를 맞게 됩니다. 이로운 운세를 가져다줄 다섯 번째 동물인 용띠의 해가 시작되는데, 용띠는 용감하고 자신감 넘치며 리더십이 뛰어난 동물로 여겨집니다. 오늘은 2024년 대박나는 띠, 삼재띠, 주의해야 하는 띠 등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용띠는 12동물 중 다섯 번째로 위치하며 자, 축, 인, 묘 다음인 진에 해당합니다. 용띠는 상상 속의 동물로 모든 동물의 장점을 조합하여 만들어진 것으로 전해집니다. 예로부터 용은 권위, 권력, 신성함을 상징하며 왕을 나타내는 문양으로도 유명합니다. 용띠의 성격은 자신감과 용맹함, 리더십과 힘을 특징으로 하며 좋은 궁합은 원숭이띠, 닭띠, 쥐띠, 뱀띠 등이 있습니다. 반면 돼지띠, 양띠, 개띠, 범띠는 상극에 해당하여 잘 맞지 않는 것으로 여겨집니다. 그렇다면 2024년에 대박나는 띠 세 가지를 지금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대박나는 띠 첫 번째, 원숭이띠. 원숭이띠는 쥐띠와 용띠와 마찬가지로 2024년부터 삼재를 보내고 있습니다. 원숭이띠는 삼재지만 2024년 갑진년 대박띠 중 하나입니다. 원숭이띠의 경우 승진운, 관운, 횡재수가 있어 힘들었던 시간을 뛰어넘어 큰 성과를 이룰 수 있는 한 해가 될 것입니다. 2024년에는 재물운과 문서운이 좋아지는 원숭이띠는 새로운 일을 시작하거나 사업을 확장하는 데 좋은 시기입니다. 이름이 알려진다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운의 합이 많은 세력을 거느릴 수 있게 해주며 새로운 일을 시작하기 좋은 해입니다.
이런 2024 갑진년 같은 해에는 열심히 달리고 뛰어야 합니다. 나의 운기가 좋아졌으니 밖으로 나가 사람들이 나를 알아줄 수 있도록 능력을 펼친다면 내가 한 것보다 더 높게 인정을 받고 원하는 것들을 다 얻을 수 있습니다. 또한 작년이 힘들었다면 그만큼 더 큰 대운을 맞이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동안 고생한 만큼 더욱 달콤한 새로운 해를 맞이할 것입니다. 두 번째, 닭띠. 닭은 결실과 재물, 귀한 신분과 명예를 의미하는 동물입니다. 닭띠에게는 먹거리가 풍부한 2024 갑진년이 될 것입니다. 2023년의 고생이 지나가고 새로운 큰 기회를 맞이하는 시기입니다. 닭띠의 경우 2024년에는 전체적인 안정이 생기는 시기입니다. 그동안 막혔던 것이 있으면 이젠 해결이 나고 결과가 나올 것이며 걱정거리들이 해소가 되는 시기입니다. 특히 재물과 문서운이 좋아져 확장의 기운이 열리며 귀인까지 만날 수 있는 운기가 상승하는 시기입니다. 영업에는 새로운 거래처가 늘어나고 사업이 번창하며 직장인은 동료에게 인정받고 명분을 얻으며 승진이나 진급의 기쁨이 따르는 시기입니다. 다만 주의해야 할 것은 먹거리가 풍부하다고 욕심을 내다보면 체할 수가 있으니 적절하게 조절을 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집안 어른이나 가까이에 있는 윗사람이 귀인 역할을 하는 시기니 가까운 사람을 소홀하게 대하지 말아야 하며 기쁨은 나눌수록 커지게 되니 베풀 수 있을 때 최대한 베풀면 결국 더 큰 복이 돼 돌아오게 됩니다. 세 번째, 호랑이띠. 2024년은 백수의 왕 호랑이띠가 용의 해를 맞이하여 멋있게 한판 승부를 벌여 기적의 승리를 가져오는 양상입니다. 용은 긍정적 변화, 신분 상승, 행운의 변화를 상징하는 동물이며 호랑이는 백수의 왕으로 12띠 동물을 대표하며 20절기 중 첫 번째 겨울을 극복하고 새로운 봄을 가져오는 입춘의 기준이 되는 상징입니다. 호랑이띠는 재물을 얻을 곳이 사방팔방 널렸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에 가만히 있기보다는 움직여서 널려있는 재물들을 쟁취하시는 것이 대박운을 맞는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귀인이 찾아오니 그 기회를 꽉 잡아 이루고자 하는 목표에 한 발짝 다가서길 바랍니다. 다만 재물을 얻을 곳이 많지만 곳곳에 어느 정도의 양의 재물이 있는지는 알 수 없으니 선택과 방향을 잘 정해서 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재물이라는 것에만 치중해서 계획 없이 뛰다 보면 생각한 만큼 좋지 않은 성과가 될 수 있습니다. 방향을 잘 정하고 알맞은 에너지 분배 등으로 계획적으로 행하다 보면 어느새 곳간에 가득 쌓인 보물들을 보게 될 것입니다. 특히 호랑이띠 중에서도 양력 5월과 6월 사이에 태어난 사람이라면 재물운, 건강운, 성취운, 인덕까지 더욱 폭발해 그야말로 대박이 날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띠들이 2024년 갑진년 운세가 좋아 보입니다. 대박은 아니어도 다들 2023년보다는 나아지는 긍정적인 한 해인데요. 2024년 띠별 운세는 전체적인 띠로 분석한 것이기에 큰 흐름으로만 보시면 좋을 것입니다. 2024년 대박나는 띠에 포함되는 분들은 좋은 운을 잘 활용하여 진심으로 대박나는 한 해 보내시길 바랍니다. 지금부터는 2024년 갑진년 띠별 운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쥐띠. 쥐띠는 마지막 날 삼재의 해를 맞이합니다. 2022, 2023 삼재해가 힘들었던 분들은 2024년이 한결 수월해지는 해가 될 것입니다. 삼재라 안 좋겠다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2024년 해는 쥐띠에게 좋은 행운이 들어올 수 있는 해가 될 것입니다. 갑진년의 쥐띠는 새롭게 승천하는 용의 해를 만나 직장이나 환경에 좋은 의미의 큰 변화가 있을 수 있습니다. 다만 삼재는 삼재이기에 마지막까지 방심하지 않고 일확천금의 횡재수를 바라거나 욕심을 내서는 안 됩니다. 그렇게 되면 오히려 악삼재로 바뀌어 다음 해까지 피해가 이어질 수 있습니다. 남성은 자녀가 좋은 직장에 취직하거나 여성은 남편의 진급 소식을 들을 수 있는 좋은 시기입니다. 공무원 시험을 착실히 준비해온 쥐띠는 합격 소식을 기대해 볼만합니다. 쥐띠분들은 2024년 투기심이나 욕심을 내지 않고 열심히 한 발 한 발 내딛게 되다 보면 생각보다 빠른 성취와 좋은 행운이 있을 것입니다. 두 번째 소띠. 소띠의 경우 일복이 많은 경우가 많습니다. 일복이 많은 것이 좋지만 그동안 소띠는 정말 소처럼 고되게 끊임없이 일하고 고단함에 비해 성취가 적기도 했었습니다.
하지만 2024년에는 일한 만큼 성취도 얻을 수 있는 한 해가 되면서 그 다음 해에도 좋은 운으로 작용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이동수와 매매운, 문서운도 들어오게 되어 그동안 못 팔고 있던 상가나 건물이 있었다면 다시 한번 시장에 매물을 내놓는 것도 좋을 것입니다. 다만 욕심을 버려야 합니다. 소띠의 2024 갑진년 운에서 욕심과 조급함을 내게 되면 원하는 만큼 얻을 수 없으니 조급함을 내려놓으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 토끼띠. 2024년 갑진년 토끼띠에게는 곳곳에 먹을 것이 생긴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먹을 것은 기회를 말하기도 합니다. 기회를 얻기 위해서는 열심히 뛰어다녀 내 것으로 만들어야 합니다. 그러면 많은 재물들을 모을 수 있을 것입니다. 다만 가만히 있으면 아무것도 얻을 수 없습니다. 기회가 있는 것이지 재물이 들어온 것이 아니기에 기회를 잡기 위해 열심히 노력하는 한 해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네 번째 용띠. 2024년 갑진년이 용띠 해인 만큼 그동안 숨어있던 용들이 나와 서로의 실력을 뽐내는 해가 될 것입니다. 그동안 응축했던 힘과 실력들을 보여주면서 매우 활력적인 상황이 될 것인데요. 이 상황을 가장 좋게 가져갈 수 있는 것은 서로서로 협력을 하는 것입니다. 나만을 뽐내고 혼자 가기보다는 옆에 멋진 용들과 함께 가는 길을 선택한다면 경쟁하는 구도를 피해 받는 것이 아닌 오히려 배로 취하는 형국을 만들 것입니다. 다섯 번째 뱀띠. 2024년의 뱀띠는 여러 방면의 새로운 진로가 모색되고 훌륭한 인재를 얻고 본격적인 변화와 도약을 통해 그간 막혔던 일이 탄력을 받으며 풀리게 될 가능성이 매우 높은 시기입니다. 뱀띠의 경우 가장 큰 특징이 문서운이 온다는 것입니다. 일과 관련될 수도 있고 땅이 될 수도 있습니다. 또한 일거리가 많아지기 때문에 바쁜 해가 될 것입니다. 다만 일은 열심히 하는데 그것에 대한 성과는 원하는 게 나오지 않아 답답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나중에 다 쓰임이 있을 것이므로 공부하는 마음으로 실력을 기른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입니다. 한 가지 주의할 점은 건강 쪽으로 조심하면서 가야 하는 해기도 합니다. 여섯 번째 말띠.
2024년의 말띠는 승천하는 용의 해를 만나 이제까지와는 많이 다른 방면의 새로운 진로가 모색되고 분야가 다른 새로운 인재를 만나게 되고 그간 진행해 오던 일이 날개 달린 듯이 탄력을 받으며 한꺼번에 풀리게 될 가능성이 매우 높은 시기입니다. 초반에 다소 인간관계나 정신적인 어려움이 있을 수는 있으나 시간이 지나면서 점차 다시 안정을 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 장거리 여행을 통해 좋은 결과가 나타나고 귀인의 인연이 생기는 시기이니 국내외 여행 기회를 자주 만들어봐도 좋습니다. 2024 갑진년에는 이를 버리기보다는 있는 현재의 상황의 내실을 다지고 정비하는 시기로 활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도 2023년보다는 좋은 해가 될 것이니 마음만 차분하게 가지고 가시길 바랍니다. 일곱 번째 양띠. 양띠의 성향은 온순하지만 고집이 강한 편입니다. 2023년은 좋지도 안 좋지도 않아 원하는 바가 될 듯 말 듯하여 답답했던 해라면 2024년 갑진년은 차차 성취를 하나씩 얻어가는 해가 될 것입니다. 호기심이 많은 양띠들은 이것저것 하는 것이 많지만 그동안 그런 것들이 빛을 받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2024년은 내가 그동안 했던 것들이 실제로 현실로 하나씩 이루어지는 해가 될 것입니다. 다만 건강 쪽으로는 꼭 미리미리 점검해 가면서 대비하고 계속 챙겨가는 것이 좋습니다. 여덟 번째 개띠. 갑진년 푸른 용의 해는 묵묵히 앞만 보고 성실하게 노력해온 개띠가 용을 만나 작은 우여곡절을 이겨내고 화려하게 승천하는 형국입니다. 또한 화분 안에 꽉 차게 자란 나무의 형상으로 당장은 갑갑해 보이지만 꾸준한 노력과 귀인의 인연으로 신분 상승과 큰 성취를 이룰 수 있는 시기입니다. 속설의 용띠가 개띠를 만나면 6살 차이 상충살이라고 하여 좋지 않은 일이 일어나거나 사고가 난다는 속설도 있지만 이는 전형적인 미신일 뿐입니다. 다만 그간의 상황이 바뀌는 과정에 작은 대립이 있을 수 있기에 말하기 전에 한 번 더 생각하고 행동으로 옮기기 전에 한 번 더 생각해 오해가 없도록 신중한 처신이 필요한 시기이기도 합니다. 행운이 다가오면서 함정도 섞여올 수 있으니 마음이 급해도 한 발 양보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돼지띠.
용이 물을 만나고 여의주를 얻는 형상입니다. 행운과 부를 상징하는 돼지띠가 갑진년의 긍정적 변화, 귀한 신분, 행운의 변화를 상징하는 용의 해를 만나 당면 어려움을 이겨내고 큰 결실을 이루며 성공하는 시기입니다. 특히 큰 운이 상승하는 돼지띠에게는 모든 행운이 집중될 수 있으며 적군이 변하여 아군이 되는 형상으로 실행하기 어려웠던 일이 일시에 진행되고 한꺼번에 많은 것이 성취되는 행운의 시기입니다. 오랫동안 추진해온 일에 큰 성과가 나타나며 행운의 여신이 함께하니 자신을 갖고 사업이든 애정이든 마음껏 뜻을 펼쳐보세요. 2024년 갑진년 돼지띠 운세는 2023년도에 금전으로 고생을 했을 돼지띠지만 한결 금전적으로 숨이 트이는 해가 될 것입니다. 운이 다소 약한 돼지띠 분들도 잠시의 어려움을 극복하고 나면 원하는 바 나름의 성과를 얻고 행운이 찾아오기도 합니다. 갑작스러운 성공과 신분 상승을 앞두고 과정에서 작은 어려움이 있을 수 있으니 조금만 더 참고 성실하게 버텨준다면 좋은 소식이 들려올 겁니다. 2020 대운이 들어오기 전은 뭘 해도 안 되는 힘든 시기가 찾아오고 몸도 아프게 됩니다. 이때 힘들다 보니 주변 인간관계도 꼬이고 본인을 힘들게 하던 인간관계와 멀어지게 됩니다. 대운이 나에게 왔다고 무조건 잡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대운을 받을 그릇이 되어야 대운을 맞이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시기에 좌절하지 말고 꾸준히 노력하셔야 합니다. 대운이 들어오면 아팠던 몸도 좋아지며 얼굴에 빛이 나고 눈빛이 살아납니다. 대운이 오기 전 인간관계의 변화로 나를 발전시킬 상황이 되며 이때 귀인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결혼 상대일 수도 있고 사업 파트너일 수도 있습니다. 만약 나를 힘들게 하는 인간관계가 있다면 한번 고민해 보세요. 억지로 이끌어가는 관계가 나의 대운을 막고 있는 건 아닌지 생각해 보셨으면 합니다. 14년 갑진년 대박나는 띠와 대운이 들어왔을 때 징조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올해는 다들 좋은 기운 받으셔서 대박나는 한 해 보내시길 간절히 기원하겠습니다.
재테크 항목에서 가장 등한시되기 쉬운 항목이 무엇일까요? 바로 노후 준비입니다. 내 집을 마련하는 것과 자녀의 교육부터 결혼까지 눈앞에 보이는 목표들에 집중하느라 은퇴 이후의 삶을 고민할 여력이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부담감에 노후에 대한 고민을 회피한다든가 막연히 자녀에게 책임을 기대하는 등의 생각에 빠져 있다가는 은퇴 후 후회에 빠질 가능성이 높다고 하는데요. 오늘은 우리가 노후 준비를 망치는 5가지 착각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역사상 가장 지혜로운 사람이 남긴 인생 조언도 함께 들으시면 좋겠습니다. 첫째는 한없이 돈을 벌 수 있을 줄 압니다. 노후 설계는 노후 생활에 대한 환상을 버리는 것에서부터 출발합니다. 은퇴하는 순간 지금과 같은 풍족한 생활비를 유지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언젠가는 하기 싫어도 할 수밖에 없는 은퇴 시기가 오는데요. 노후를 위한 충분한 준비가 없다면 상상 속의 취미도 여행 생활도 누리기 어렵습니다. 앞으로 수입이 더 좋아질 것이라는 막연한 기대, 혹은 지금과 같은 수입이 계속될 것이라는 장밋빛 기대만 갖고 있다면 노후 대비에 실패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은퇴 후에는 소득이 없어져 그동안 쌓아왔던 자산을 소진해야 하고 소비를 줄이는 것은 한계가 있기 때문에 노후 자산은 빠르게 감소하는데요. 이를 대비해 미리 준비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둘째는 연금의 필요성을 느끼지 못합니다. 노후 준비를 하더라도 연금의 필요성을 느끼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연금저축 가입률은 갈수록 높아지고 있지만 유지율은 가입 후 1년이 지나면 90%, 5년 후에는 60%로 급락합니다.
연금 저축 지속성에 대한 뚜렷한 필요성을 찾지 못하기 때문이죠. 부동산 투자에 전 재산을 몰아넣고 노후 준비를 마쳤다고 생각하는 경우도 많은데요. 노후에는 생활비, 의료비 등 고정적으로 나가는 돈이 많기 때문에 언제나 현금화할 수 있는 자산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경제 활동을 하는 동안 국민연금을 잘 유지하고 퇴직연금을 활용하는 한편 개인연금에도 조금씩 투자하는 것이 좋습니다. 중요한 것은 연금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셋째는 자녀 지원으로 노후 준비를 대신합니다. 자녀 지원에 과도하게 지출하는 것도 큰 문제입니다. 우리나라 40, 50대가 노후 준비를 하지 못하는 이유의 65.4%가 자녀의 교육비와 결혼 지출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금융생활 보고서에 따르면 은퇴 준비에 가장 신경 써야 할 50대 가구가 매월 평균 교육비에 쓰는 돈은 108만 원에 달했고 60대 가구도 94만 원이나 됐습니다. 전문가들은 노후 준비 대신 자녀 지원에 큰 비중을 두는 것이 실수라고 지적합니다. 자녀에게 들어가는 비용은 적지 않으며 장기적인 지출이기 때문에 노후 준비까지 함께 고려해 균형에 맞는 지출이 이뤄져야 합니다. 넷째는 자녀가 노후를 책임져 줄 것이라 생각합니다. 같은 맥락에서 자녀가 나의 노후 대비책이라고 믿는 것도 큰 오류입니다. 자녀 세대가 부모를 부양하겠다는 의지가 있다고 하더라도 구조적으로 어렵기 때문입니다. 현 시대는 결혼한 자녀 2명이 양가 부모를 부양하는 시대입니다. 좀 낫더라도 자녀 4명이 부모 4명을 부양하게 되는 1대1 부양 구조이죠. 부양만 감당하더라도 부담이 되는 상황이지만 부양하려는 자녀 역시 책임져야 하는 자식이 있기 때문에 쉽지 않습니다. 부모 부양에 충분한 비용을 지출하기가 현실적으로 더 어려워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다섯째는 무언가를 배우기에 늦었다고 생각합니다. 노후 준비를 망치는 또 다른 생각은 무언가를 배우기에는 늦은 때라고 인지하는 것입니다. 머리가 굳고 습득이 느리기 때문에 혹은 이 나이에 배우는 것은 큰 의미가 없다는 생각을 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요즘엔 노후 연령이 늘어나는 만큼 제2의 직업이나 취미를 갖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은퇴 후 취미나 직업 없이 남은 인생을 보내는 것은 스스로를 힘들게 하는 길입니다. 오히려 노년의 시기는 치열한 성과에 집중하는 대신 삶의 의미를 완성할 수 있는 최적의 때입니다. 자신이 정말 좋아하는 일을 찾아 은퇴 이후의 건강한 삶을 조금씩 준비하는 것도 필요합니다. 지금까지 노후 준비를 망치는 5가지 착각에 대해 함께 살펴봤습니다. 노후 준비는 조금이라도 빨리 시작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합니다.
적은 부담으로 탄탄한 준비를 쌓아갈 수 있기 때문인데요. 현실의 많은 문제들에 치여 은퇴 이후의 삶에 대한 계획을 막연히 미뤄두셨다면 지금부터라도 현실적인 대비를 시작해보는 게 어떨까요? 마지막으로 한 가지 재미있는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돈과 권세와 여자를 다 가졌던 솔로몬은 최후의 인생을 다음과 같이 고백하고 있습니다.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솔로몬은 권력과 돈, 여자 1000명을 가진 왕이었습니다. 그는 역사상 가장 많은 아내를 가진 남자였습니다. 이스라엘을 40년간 다스리며 절대 권력을 누렸고 금이 너무 많아 은을 귀히 여기지 않을 만큼 부유했습니다. 한 아기를 두고 다툰 두 어머니에 대한 재판은 유명합니다. 재판에서 그의 지혜를 볼 수 있습니다. 그는 역사상 가장 지혜로운 인물 중 하나로 꼽히지만 그렇다고 책 속에 파묻혀 공부만 한 것이 아니라 화려하고 방탕하게 놀았던 것으로도 유명합니다. 인생 말년에 약간의 반란이 있긴 했지만 왕권을 위협받을 정도는 아니었습니다. 그냥 왕으로 잘 죽은 솔로몬이 왜 나이 들어서 인생은 헛되다라는 결론을 내렸을까요? 역사상 가장 지혜로운 사람이 남긴 조언은 결국 인생 허무주의인 것일까요? 아닙니다. 솔로몬이 인생에서 좋다는 것을 다 누려본 뒤 전도서에 남긴 메시지는 크게 세 가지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첫째는 언젠가는 죽는다는 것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솔로몬이 헛되다고 하는 가장 큰 이유는 모든 사람이 언젠가는 죽기 때문입니다. 지혜로운 사람도 어리석은 사람도 부자도 가난한 사람도 다 죽는다는 것입니다. 심지어 그는 죽는다는 점에서는 사람이나 동물이나 마찬가지라고 합니다. 아무리 돈이나 권세를 많이 가졌더라도 죽으면 다 소용없습니다. 일평생 고생해서 쌓아놓은 부와 권세가 그것을 얻기 위해 전혀 수고하지도 않은 다른 사람들에게 넘어갈 뿐입니다. 그러니 언젠가는 죽는다는 사실을 늘 기억하며 살라는 것입니다. 둘째는 겸손하라는 것입니다. 솔로몬이 헛되다고 하는 것은 사람이 능력이 있다고, 노력한다고, 선하다고 다 좋은 결과를 얻는 것은 아니기 때문입니다. 발이 빠르다고 경주에서 이기는 것도 아니고 똑똑하다고 돈을 많이 버는 것도 아니며 지혜롭다고 권력을 얻는 것도 아닙니다. 아무리 잘 나가는 인생이라도 재앙의 날이 홀연히 임하면 한순간에 나락으로 떨어집니다. 또 착한 사람이라고 다 복받는 것도 아니고 오히려 악인이 죽을 때까지 잘 먹고 잘 살기도 합니다.
그런데 사람은 세상이 이처럼 부조리한 이유를 다 이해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 자기 인생조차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없고 아무리 노력해도 알 수 없는 것이 있다는 사실을 인정하고 겸손하라고 합니다. 셋째는 현재를 즐기며 누리라는 것입니다. 솔로몬은 자신이 언제 어떻게 될지조차 알 수 없고 확실한 것은 언젠가 죽는다는 것밖에 없으니 살아있는 동안 기뻐하라고 합니다. 여기에서 말하는 기쁨은 먹고 마시고 수고하는 데서 만족을 얻는 것입니다. 자기에게 주어진 환경에서 수고하고 일하는 데 만족하고 노동의 대가로 얻은 소득으로 먹고 마시는 일상을 살아가는 것이 인생의 가장 큰 기쁨이라는 것입니다. 자기에게 허락된 경계 너머로 나가려고 너무 욕심내지도 말고 세상이 불공정하다며 너무 이유를 따지지도 말고 주어진 하루하루에 충실히 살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죽음으로 생명의 경계가 그어지고 지식의 한계가 있는 인간이 헛된 인생을 가장 보람 있게 사는 비결이라는 결론입니다. 특히 솔로몬의 사상은 웰다잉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행복한 죽음을 맞이하기 위해 겸손하게 재미있게 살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들을 잘 기억하셔서 지혜로운 노년의 삶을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시니어를 위한 모든 것, 시니어 연구소였습니다.